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여당 전현희, 김건희 명품, 조사국장 사망, 권익위원장 책임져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8월 6일 연합뉴스 김정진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최고위원은 청렴 강직한 부하 직원의 죽음으로 내 몬 책임, 자진사퇴가 순리라고 강변했습니다. 연합뉴스 김정진 오규환 기자는 민주당 전현희 최고위원이 지난해 발생한 국민권익위원회 간부 김모 국장의 사망에 대한 책임을 유철환 국민권익위원장에게 물으면서 자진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전 최고위원은 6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청렴 강직한 부하 직원을 죽음으로 내몬 책임을 지는 것은 기관장으로서 너무나 당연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최고위원은 고인의 유서와 SNS 메시지를 언급하면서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와 관련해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면죄부를 종용하는 정권의 부당한 명령에 억눌린 고인의 심적 고뇌가 얼마나 컸을지 감히 짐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강직한 부패방지 업무 공직자로서 평생을 살아온 고인을 극단적인 선택으로 내몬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들에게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김 국장의 억울한 죽음의 책임을 회피하는 유 위원장은 특수검사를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자진사퇴하는 것이 순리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8일 숨진 채 발견된 김모 권익위 부패방지국장 직무대리는 권익위에서 무혐의 종결 처리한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 조사를 지휘했습니다. 이날 한겨레는 고인이 숨지기 전 카카오톡 메시지를 통해 가방끈 외의 사건들은 최선의 결과가 나왔다고 자부했다고 했습니다. 법문건도 주요하지만 상식에 의하지 않는 처리도 주요하다는 내용 등을 유서 형식으로 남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문제를 이게 팽팽하게 맞서는 것 같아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